모든 팀은 이미 팔백만 원의 상금을 가지고 시작합니다. 지켜만 내도 팔백만 원 그대로 갖고 끝내는 건데 문제는 뭐냐? 상대 팀을 전멸시키면, 스쿼드를 괴멸시키면 상금을 강탈합니다.
네.
해당 라운드에 따라서요. 일, 이, 삼 라운드에는 백만 원의 상금을 뺏어오는 형태고요.
네.
사 라운드, 사 매치에는 이백만 원, 그리고 오 매치에는 삼백만 원의 상금을 강탈하는 방식이다 보니까 아, 이게 좀 많이 중요할 것 같아요. 이게 사실 뭐 일 위하고 이 위하고 사, 상관없거든요.
아, 막 그렇습니다.
많이 킬이 최고예요.
아우, 네.
그렇습니다. 게다가 또 킬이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많은 킬을 올려서 상금을 많이 가져가냐, 그것도 아닌 게 상대팀을 괴멸시켜야 돼요.
네, 맞습니다.
이런 전제 조건이 붙기 때문에 오늘 룰이 아주 또 색다르게 재밌을 것 같습니다.
어, 근데 이거 우리 늦게 내렸는데 이거 괜찮?
그니까 너무 늦게 내렸는데?
꼬리 본 거라고. 내리는 거 본 거라고.
진짜 없는데?
어.
아,
이야, 오더님.
어이, 어이, 믿고 있었다고 진짜.
믿고 있었지.
미치겠네. 전혀 아무도 안 믿었던 것 같은데.
<laughs>
잠깐만, 우리 뒤에 열심히 쫓아가고 있어.
어? 잠깐.
어, 잠깐 나.
뒤집을 수 있을 듯?
어, 저도요. 어? 에?
어, 잠깐.
어? 어?
도와주실 분?
어, 도와주실 분?
도와, 잠깐 도와주실 분?
내가 뒤로 갈게.
진짜 살짝만
돌리 형한테 갈게.
<laughs>
돌리 형 저 가는 중.
열심히. 열심히.
봐봐, 이거 어디 쳐야 돼?
여기 뒤에 앞으로 앞으로. 아니 아니 거기서 치면 안 돼. 어, 됐다.
아, 됐다 됐다 됐다. 나이스 나이스.
안 됐다 안 됐다 안 됐다.
감사합니다.
아, 뭐야. 아, 형 타요 타 타 타 타 타 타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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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여기도 여기도 막혀 있구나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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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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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 오?
어?
오, 됐네.
오, 됐네. 어? 잠깐, 한 번 더? 한 번 더, 한 번 더? 한 번 더, 한 번 더? 이제 모든 사람들이 저 여기 있는 줄 알아요.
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
오케이, good.
한 번 더?
예.
Nice!
Nice, nice.
어, 어, 잠깐만, 이거 뭐야 또. 오, 오, 야, 오. 오.
어, 어.
예.
아니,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? 이거 이거 끝에 이거 끝에 치면 되나? 야!
어, 나이스.
아, 뒤져.
오케이.
<laughs>
Good. 나 터져줘, 나 터져줘.
확인 확인. 확인 확인.
죽여버렸어.
밑에 내려가죠.
여기 어때? 안 되네.
더 들어가야 돼, 형 더 들어가야 돼.
안 돼. 쭉 들어가, 쭉 들어가. 쓰면 안 돼, 쓰면 안 돼. 쓰면 안 돼, 쓰면 안 돼. 들어가.
걸렸어.
오른쪽 집, 오른쪽 집. 네, 곧.
어.
아, 마린님.
안에 사람, 안에 사람 조심해.
살릴 수 있나?
아니 이거 살려봐. 지금 되겠다.
안으로 들어와, 안으로 들어와, 들어와 버려.
지금 살려. 쟤네 여기 싸우고 있어.
옆에도 살렸겠다.
어, 살리고 부상 빨고 천천히.
기절. 마린이 기절. 또 기절.
나이스.
오케이. 이거 둘이 같이 들어가야 돼, 한쪽으로.
가봐, 일로 가봐야 돼.
어, 여기 닦아. 그 밖에서 잠깐, 밖에서 잠깐만.
나이스.
안돼 안돼 안돼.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무조건 껴야 돼.
딸피인데 너무?
어, 피 채워, 피 채워. 코코야 잠깐만.
코코님 잠깐만요.
여기 피 채워야 돼. 잠깐만.
Nice, nice.
나이스!
Nice nice.
다들 화이팅해요.
뭐라 그러죠?
화이팅 화이팅.
안녕하세요. 어, 어 근데 화이팅, 화이팅.
화이팅 윤니. 그럼 저기
혹시 저기 그, 어, 베릴 보이면 말해주셈. 아니, 어떻게 베릴이 하나가 안 나오냐?
그러게요.
어떻게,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
아, 쏘가지고
돌리님 여기 베릴이요. 이 층.
오, 확인이요.
오, 좋아.
바로 갑니다. 바로 갑니다. 바로 갑니다. 아, 나, 나 화장실 갔다 온다는 거 깜빡했네. 아이씨, 아이씨, 아, 아저씨, 아씨.
괜찮아. 지려, 지려도 돼.
아, 이 판 끝나면 나 꼭 화장실 가라고 얘기해 주세요.
괜찮아, 괜찮아.
<laughs>
여긴 침수가 안 되나 봐요.
오케이, 칠 준비, 칠 준비.
아, 노노노노노노.
응, 예.
어?
오케이. 이거 뭐야?
어, 어, 잠깐만.
괜찮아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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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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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괜찮아? 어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Good. 아, 화장실 갈 생각이 딱 사라지네, 그냥. 어.
<laughs> 다음 지린 거 아니에요? <laughs>
아, 노노노노노노.
<laughs>
여기.
여기, 아, 비었다, 비었다, 비었다. 어, 여기, 여기 비었다, 비었다, 비었다.
여기, 여기.
한 판, 한 판만 쉬겠다.
이거 아, 가면 안 돼, 이거.
한 판만 쉬어야겠다.
빼요?
한 판만 쉬어야겠다.
연탄, 아, <laughs> 연탄이래.
이거 그냥.
연막탄 뿌려요.
어, 차소리, 차소리. 뒤에. 칠십오.
저거 지나, 지나 보내자.
칠십오.
지나 어그로 보내줘, 보내줘.
아니, 돼.
형 보내줘.
간다. 우리 팀한테 간다. 우리 팀한테 간다.
저, 저, 어그로 끌고.
어, 저희 쪽 붙어요. 앙리 형님.
간다, 간다. 그냥 간다.
내렸어요. 저희 쪽 붙었어요.
도와줘, 도와줘.
형, 형, 형.
어? 왜, 왜, 왜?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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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붙을게, 나 붙을게.
오케이, 오케이. 그, 붙어, 붙어.
와,
한 명 기절. 나이스.
나이스.
다 잡았어, 다 잡았어, 다 잡았어.
오케이, 오케이. Good, good, good. 어, 한 팀 클.
존버, 존버.
돌려 이거 일어나면 안 돼.
존버, 존버.
오케이, 오케이.
몰라, 몰라. 스쳤어.
전혀 몰라, 전혀 몰라. 어, 근데 자기장은 아플 듯?
다 쓸어버려요.
쏴! 지금 쏴!
지금, 지금.
아, 아쉬워.
아, 아, 미친.
아쉬워, 아쉬워.
너무 아깝다.
까비!
와.
아쉽다.
아, 두 명 잡았어.
어, 뭐야?
뭐야?
너무 흔들린다.
어. 지나가, 지나가, 지나가.
흔들리는 편안함. 에이스 침대. Good. 난 지나갔음.
뭐야, 뭐야, 뭐야.
저 조심 좀 할게요.
퀸비 어떻게 됐어?
괜찮아요?
아, 오케이.
오케이. 살아서 만나.
네. 저 도로로 좀 달릴게요. 좀 <laughs> 위험하네.
사람 있음?
몰라야지.
안 보여, 형. 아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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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, 있어.
있어, 있어, 있어.
어?
아, 오케이, 여기 안에.
야, 네 오른쪽에 있어, 큐프야.
확인. 하나 더 기절.
나이스.
아씨.
심슬림 기절.
오, 나이스.
바퀴 죽였고, 심슬림, 아, 이렇게.
여기 내 쪽에, 내 쪽에, 내 쪽에, 내 쪽에. 내 쪽에, 내 쪽에.
볼리님 쪽.
왼쪽 잡아야 돼, 왼쪽, 왼쪽. 거기 딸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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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피. 딸피, 나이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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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에일리 누나였어?
나이스, 너무 좋고.
뭐야, 에일리
해더라고요.
그렇죠.
제일 큰일 난 건 일 번 팀 이제 삼백만 원 남았는데 다음 매치 강탈 금액이 삼백만 원이거든요.
아, 누나, 에일리 누나, 미안해.
살려줄게. 아, 뭐야, 어떡해.
누나였어.
미안해요, 에일리님.
너 푸시 가능한 사람?
나,
저요.
저기
나 붙을게, 나 붙을게.
저
푸시해, 그냥 저기 푸시해,
같이,
바로 가요.
푸시해.
같이 가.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밑에 있어요. 삼백오 방향. 기절.
나이스. 나이스! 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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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!
나이스!
진짜? 오케이, 오케이, 나이스.
방향이 좀.
붙어, 붙어. 어.
저 창고에 있겠다.
나 왜 컨트롤 다 눌렀는데 여기서 떨어져?
안에 있을 것 같은데?
아니, 기절.
어, 뭐야?
어, 뭐야, 아, 미안해.